당신의 그 고백이 내일의 기적을 여는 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분께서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확신하면서 지금 이 순간 미리 드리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믿음의 감사는 언제나 아직이란 자리에서 피어납니다. 아직까지 응답이 없지만, 아직까지 상황은 그대로지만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이 움직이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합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을 보기 전에 미리 감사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미리 감사의 시를 적었고, 바울은 아직 감옥 안에 있었지만 미리 감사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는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환경을 보는 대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의 사람이 눈앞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 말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분께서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확신하면서 지금 이 순간 미리 드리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보이지 않아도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응답이 없어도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며 비록 오늘은 눈물이어도 내일은 반드시 내게 찬송의 화관을 씌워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고백 말입니다. 이 고백이 하늘에 닿을 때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아름다운 향기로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금 이제껏 내가 기도하고 기대했던 결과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보는 건 어떠실까요? 당신의 그 고백이 내일의 기적을 여는 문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감사에 대한 마지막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이 시리즈의 핵심이자 결말이기도 합니다. 그때까지 변함없는 주님의 샬롬을 전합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기도의 정원이었습니다.